야, 뛰, 뛰쳐내릴까 봐줄게. 알려줌 일단.
너만 브이아이피 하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안녕하세요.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
아니, 대처가 저기 올라가서 와, 미친놈이네. 심지어 바리도 딴 애가 열어줘. 뭐야 이거.
오, 어, 맞는다, 맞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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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이게.
You are being tracked.
자칼은 반대고, 아, 자칼 알큐 아닌가? 아, 자칼 고글 켜서 빨간 발자국 확인 못하고. 빨리 왔다. 빨리 우리 팀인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카페 소리 뭐야 근데? 뭐야 격자네? 카페 소리 났었는데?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
자, 여기가 문제거든요? 첫, 이제 조각이 문제인데, 조각 수비가 수비가 이기려면 화장실 진입이나 뭐 삼병 열리는 뭐 안방 진입 이런 거 자체를 막아야 돼요. 여기를 들어오면은, 그러니까 왜냐면은 대부분 삼병은 다 열고 쓰잖아. 최근, 최근에는 옷장 못 넘어오게 하려고. 근데 삼벽을 열고 썼을 때 단점은 다시 못 닫는다라는 거거든요. 여기는 안방창이 있기 때문에. 어, 저게 열리면 매판 끝까지 열려 있어서 안방을 주면 조각을 내줘야 되고 점점 이렇게 영역을 주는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져요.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그래서 애초에 여기 자체를 늦게 줘야 돼. 장시를 개기던 옷장을 개기던 그냥 개길 수 있는 걸 다 개겨야 돼.
Keep up position.
와, 아니 이거 좀 속상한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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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살려주면 좋겠는데? 아, 닭이 살려주는 게 낫지 않나? Thank you. 아니 그림 어디까지 들어와? 아니 씨.
Gotta reload. Keeper deployed.
와, 이걸 머리 쏘네? 잘 썼다. 펄레스 부상이거든요? <clears throat> 이거 내줘봐. 삼백 열렸지? 지금 각 보여요? 아니 얘네 천문 안 치웠다. 이거 진짜 각 자리 잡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어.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아쉽네. 아, 그 수비 자체가 되게 힘들어. 어, 이 빵캠이 조금 아쉽네. 이 빵캠이 안방 바라보게 되었으면 좋은데.
fifteen seconds left.
이거 설 못 맞거든?
ten seconds to go. Five seconds to go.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이겨서 다행이다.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수비 되게 빡센 거 보이죠? 상대 얘네 둘이 개피라 가지고 쫄, 쫄아서 못 밀어서 이렇게 된 거거든?
Time limit expired.
안방 자체를 내주면 안 돼. 진짜 존나 개겨야 돼 그냥. 이거 닭이 철망 들은 걸 내가 확인했어야 되는데 총수를 들어야 저 기압탄 카운터 쳐가지고 계속 내밀 수 있거든요? 이거 기압탄 안 밟았으면 장실 잡는 건데.
핑구랑 금고 엘라. 바, 바 테이블은 없음.
핑고의 뮤트였어.
그럼 금고 둘인데?
어, 반샷 뮤트 개피임.
금고 둘?
핑고 한번 찍자.
바 테이블은 없는 듯?
모, 모찌 빨개였거든?
얘가 엘라가 금고.
모찌 빨개였음.
아하하하.
한 발 맞았겠는데?
금고에서 여기 당고도 올라갔다. 당고도 올라, 이것도 월병 되는데 근데?
아, 이게.
당구대도 얼뱅 돼?
어, 네네네네.
네, 월병 돼요 저거.
총으로 쏴 그냥.
저 지금 내려, 내려가서 또 금고로 도망감.
아! 아 일단 금고랑 여기 로테 만들자. 오른쪽. 노바 형.
여기?
로테 아니 만들어 놓자고 만들어 놓자고.
아래, 아래, 아래.
여기.
어, 아래 아래. 이동할 수 있게.
엘라 금고.
그하하하하.
지금 바는 바 사이트는 없는데 A 사이트는 없음. 엘라 금고. 비행기 모찌도 모름.
있다, 이제.
모찌 빨개 돌았었거든?
예, 그냥 모찌 계속 빨개 라인 돌 듯?
어, 추적기 실패인데 못 찍어볼게.
아, 째몽이 있다, 이거.
많이 어딨노? 에이씨야. 야, 빨개 걸쳐있다.
빨개.
아래로 감?
들어왔어.
아니야 아니야 금고.
들어왔어.
다 사이트긴 한데.
어, 뭐야, 나와있다 루트.
나이스.
아,
나이스.
오.
잠시만요. 정보 줄 수 있음. 야, 격자 돈다.
라스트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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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격자 뒀다.
격자 돈다. 격자 보면 돼요. 격자 보면 돼. 좋아 이씨.
바인데 바에 바 들어왔어. 바 여기 에어핑 에어핑 그
바
바 테이블, 바 테이블.
바 데스크 뒤.
You have flash.
바 테이블 뒤에 있어요. 바 테이블 뒤 옆에.
발?
저 멀리 저 멀리.
어, 움직인다. 캥거루 나간 거 같은데? 캥거루 나갔다. 바는 아니야?
Damn.
아,
캐리.
캐리.
저거 드론 잘 막았네.
Thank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에스엠지를 써볼 건데요.
아, 끝 끝.
됐어요.
야, 발키리 짤, 발키리 짤.
어, thank you.
어, 뭐야?
아, 잡았 잡았어. 아, 나 장전하고 있었어.
아자미 서버? 아자미 서버랑 모르겠네. 아자미 레이더인가?
아, 외벽 외벽 붙어, 외벽 딱 붙어있다, 외벽 딱 붙어있다.
아자미 있잖아.
라스트 외벽, 라스트 외벽, 라스트 외벽, 외벽이야, 외벽.
붙어있더니 얘.
낙하 있는 거 같은데?
낙하 있나?
안 보이면 낙하하면 돼.
몰라, 근데 얘 씹어 없어.
나 발캠
빨개 같은데? 빨개 같은데?
동미로 설 중이야.
어, 나 또 밑에 박았어. 진짜 발캠.
빨개야, 빨개.
발캠 들이 낚였어.
얘 진짜 필이야. 얘 두 대 맞았어 저거 니말.
올 내려갔.
음.
아니.
Zoto canister in place. Loading new mag.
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eliminated.
뭐 에이디에스 깨졌네?
Bomb has been located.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뮤트가 어디 있을까? 몰라, 설해. 바닥 시포 맞으면 죽어. 네.
Op four eliminated.
더 있는 것 같은데?
One Op four remaining. Op four eliminated.
와, 리정아 백업 좋았다.
I'm reloading.
One Op four remaining. Op four has located a bomb.
Loading new mag.
사이트 들어가면 끝난 거 아니야? 아, 이거 거슬려. 자, 여기서 소리 듣고 하면 어떻게 이길래? 야, 이거 어떤? 와, 그냥 앵글 미쳐버렸다.
Op four eliminated. Successful.
센스 또 있죠. 센스 에이스. 어, 전판이랑 같은 조합이면은 도깨비, 자칼, 데이모스 아무것도 없거든? 와, 진짜 도깨비가 있어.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Fuck you. 와, 도깨비 바로 바꿔오는 거소? 아, 저 격자를 빼구나. 오케이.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Lights, the Stockholm Lights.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